TK 꼰대들의 화끈한 토크쇼 낄끼빠빠 보고 계십니다.
낄끼 빠빠.
자, 두 번째 주제는 요즘 유승민 의원이 아주 어, 핫한 그 얘기거리가 되고 있는데 곧 십이월에 탈당을 하고 뭐 창당을 하겠다, 뭐 아니면은 어, 한국당하고 과연 통합이 될지.
예. 예.
근데 어떻게 보세요? 한국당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따로 창당하실 것 같아요?
조변부터 먼저 이야기 한번 하시라 그러죠.
아니야, 생각이니까 뭐 우리가 뭐, 뭐 생각이니까 이게.
<laughs> 조변부터 먼저.
네, 네,
이게 이제 뭐 진영의 관점에서 본다면은 의당 그렇게 돼야 되고, 또 이제 그 진영 관점에서 보수나 뭐 중도 이런 부분들이 통합되지 않고는 향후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는 인식을 정확하게 한다면 통합 쪽으로 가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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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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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나 그러나 또 그러면 통합을 한국당에서는 원하는지 또 각자 생각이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음.
지난 시월 이일 날 황교안 대표의 그
아, 잠깐만, 우리가 초대 손님이 계시네요.
아, 참, 초대 손님.
아, 초, 초대,
아, 네, 네,
아,
황 대표.
네. 아유, 참.
아, 내가
아, 황 대표.
아이고, 네.
아, 황 대표. 에,
아, 그래요?
아유, 우리
예.
에,
아, 잘
유승민 의원도 계시고.
승민 의원.
오셨어요.
아,
이거 저 어떻게 저 카메라에 잡히나요? 네, 잘 잡힙니까? 네, 네.
황 대표는 머리를 깎은 모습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예. 아까
아,
한때 그래 가발이라는 소문이 있었어요.
계속.
황 대표 머리, 머리 숱이 많아가지고 가.
근데 참 미남이세요. 머리를 잘라도 얼마나 인물이 좋으신지.
예.
아이고, 유승민 의원도 이게 티비에 잘 받으세요. 얼굴이 작고. 네.
지금 국회의원들의 심리 상태와 황교안 대표의 심리 상태는요, 완전히 다릅니다.
예.
음,
황 대표의 마음은 이래요. 어, 다음 정권을 되찾아오려면은, 어, 반민주당 세력은 다 하나로 합쳐야 된다는 마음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나의 측근들, 자유한국당에 있는 기존, 에, 그러니까, 에, 의원들은 양보도 해주고 그 다음에 백의종군 해줄 것을 요구할 겁니다. 마음속으로. 그것도 표현은 못해도.
네, 네,
그래야만 많은 자리가 비기 때문에 그 빈 자리로 화합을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게 시월 이일 날 황교안 대표의 발언 속에 나옵니다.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 이렇게 할 상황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가 큰 대의 앞에 소화를 내려놓고 힘을 합해야 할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멘트를 하셨어요.
잘하셨네요.
예, 예.
네, 네, 네.
딱 고마움이에요. 그런데 이 황교안 대표의 생각을 잃지 못하는 이 총선을 앞두고 있는 의원들은 누구는 이래서 안 되고 누구는 이래서 안 되고 오로지 내가 살아남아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음. 내 밥그릇이 문제지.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오히려 화합하고 통합을 해야 된다는 국민들의 그, 어, 소망에 찬물을 끼얹고 그 해코지하는 사람들은 지금 현재 당에 있는 현역 의원들이 전부 다 해코지를 하고 있어요. 사례 하나 들까요?
예, 들어보세요.
좀 짧게 해주세요.
자, 자유한국당의 당원으로 입당하는데 대한민국 국민, 국민이라면은 정당에 누구든 가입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그런데 입당하는데 어떻게 심사를 해요? 무슨 자격으로?
음.
예? 그래서 최근에 경상북도 도당에서 김영기 그 저 뭡니까 실장 전 실장하고 그 다음에 그 어, 김장주 두 분 다 경상북도 부지사 출신입니다.
네.
예, 행정부지사. 예.
예, 두 분 다 경상북도 행정부지사 출신인데 한 분은 영천에서 입당을 하려고 그러고 한 분은 고령에서 입당을 하려고 그러는, 아, 성주에서 입당을 하려고 하는데 아니 그걸 심사를 한대요.
네. 네.
그러면은 룰이 똑같이 가야 됩니다.
네.
그렇게 공정한 룰을 부르짖다가 아니 당내에 들어와서 입당한다는데 심사는 웬 말이고, 아니 부지사까지 한 사람이 무슨 뭐 무슨 하자가 있겠어요. 그런데 김영기 씨는 입당이 되고 어떻게 해서 김장수 씨는 입당이 안 됩니까? 무슨 죄가 있어서.
음. 네.
이게 결국은 어, 성주 아니 그러니까 성주 고령 칠곡에는 지금 현역 의원이 없어요.
네. 나의 경쟁자냐?
이완영 의원이 지금 현역 의원에서 지금 저 저 저 저 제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거기는 견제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예. 제명, 제적, 제명당했지. 예. 실형 선고받았나? 예.
근데 영천은 견제할 국회 현역 국회는 버티고 있으니까 입당을 막고 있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어떻게 올바른 정당이 되겠어요? 이게 법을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네.
예, 근데 그, 그 지금 이야기가 자꾸 살짝 빠졌습니다만은, <laughs> 그, 유승민 의원하고, 어, 유승민 의원의 어떤 그 통합 제안에 대해서 이제 유승민 의원이 전제 조건을 달았죠.
음.
박근혜 탄핵을 인정하느냐.
네.
그거를 인정해, 하고 이제 합당하자. 뭐 이렇게 얘기를 나왔어요. 근데 지금, 어, 대구 경북에서 의원들의 반응은 좀 제각각이긴 합니다만은 대구 지역은 조금 우호적이에요.
네.
경북 지역은 조금 더 그, 이 비판적인데, 그 경북 지역에서도 지금 김상훈, 주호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우호적입니다. 뭐 주호영 의원 같은 경우에는 뭐 유승민 의원하고 같이 바른미래당 하다가 바른미래당까지, 바른정당까지 갔었는가?
네.
아니지, 그 뭐 바른정당이구나까지 갔다가 다시 탈당하고 한국당 입당했으니까 그렇고, 김상훈 의원도 사실은 유승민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탄핵 국면에서 그 유승민 의원을 따라서 입당하려고 하다가 주위의 만류, 저도 그 사람, 저한테도 자문을 구하길래 뭐 탈당하는 게 그렇게 뭐 선착순 할 필요 있겠냐. 기다려보고 전후 상황을 살펴가면서 나중에 해도 안 늦다. 그렇게 하다가 보니까 이제 탈당을 안 했어요. 저도 뭐 그런 조언을 했습니다만은 그 외에 이제 윤재옥, 곽대훈, 뭐 정태옥, 강효상 의원 정도도 다 우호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친박 골수라고 할 수 있는 곽상도, 추경호, 정종섭 의원 정도도 그렇게까지 큰 예전 같은 그런 큰 거부감은 없다고 해요.
네.
그런데 지금 경북에 있죠, 그죠? 지금 경북의 친박의 골수라고 할 수 있는 김재원 의원 같은 경우에 박 대통령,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인정하라고 요구하니까 유승민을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배신자의 프레임 얘기 다시 동원했고 유승민스럽다 뭐 이렇게까지 이제 비난하면서 했는데 요거는 사실은 황교안 대표의 방침에, 당 대표의 방침에 반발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제가 뱉어놓고 보니까 이게 지금 후회가 됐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입장을 또 바꿨어요.
네.
꼬리를 싹 내리면서 내, 내 입장이 아니었다. 지난번에 한 발언은 이렇게 지금 꼬리를 싹 내려놨어요.
네.
아마 그래서 지금 경북 지역도 어, 뭐 유승민 의원을 선뜻 받아들이긴 힘들지만은 황교안 대표의 어떤 보수 대통합론에 대해서 공천을 앞두고 있는 놈이 내 그거 머리를 치들고 반대 목소리를 내겠습니까?
네. 네. 네.
아마 그 통합하자는 데 있어서는 노골적으로는 반대 목소리를 못 낼 거로 봅니다. 예.
그러면 유승민 의원이 통합을 하시고 만약에 한다면 하고 어디로 나올까요?
예.
본인이 그 대구가 아니고 서울에도 갈 수 있다, 험지도 갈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나요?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통합될지 안 될지는 저는 아직 장담 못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통합이 쉽지 않을 거라 봅니다. 합당이 쉽지 않을 거라 보고, 지금 유승민 의원이 지금 십이월 중에 뭐 창당을 한다. 이, 이, 저도 뭐 이 비당권파, 지금 바른미래당 비당권파 모임이 이름을 몰라서 제가 적어왔는데요.
네,
변화와 혁신을 위한 비상행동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줄여서 변혁이라고 하나요?
네, 네.
근데 지금 당권파하고 계속 각을 세우고 있는데 창당을 할, 하겠다고 이야기하는 것도 저는 봤을 때 창당 아마 할 겁니다. 안 할 수가 없는, 없다고 보는데 창당을 해야 몸값을 올려가니까.
그런데 그런데 창당을 했을 때 그러면 여기서 유승민 의원이 서울에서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럼 어차피 보수표를 뺏어가면 서울 쪽에서 보수가 승리하기가 어렵단 말이죠.
예. 근데 그걸 가장 지금 황교안 대표가 우려하는 부분이죠.
네,
그래서 지금 유승민 의원하고 손을 잡으려고 하는 거고, 지금 또 골수 친박이죠.
네, 네,
그 우리 또 태극기 집회 열심히 참석하신 강원도 출신 김진태 의원 같은 경우에도 이분은 우리 공화당 그 태극기 집회 열심히 가신 분이에요. 그런데 우리 공화당하고는 손 못 잡는다. 어? 바른미래당은 개별 입당시켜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네.
이, 그, 예, 그, 그 태극기 집회 열심히 참석하신 분인데, 예, 그럴 정도로 지금 보수들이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거죠.
참, 그, 그 또 아이러니 하시네. 하신데, 어, 네,
지금 한국당이 지금 내년 총선에 대해서 위기감을, 지금 뭐 조국 사태로서 굉장히 지금 다, 그 지지세력들을 결집했고, 그러고 지금 뭐랄까 이 중도 쪽에 있던 중도 우파들도 일정 부분 흡수를 했는데 그것만으로는 내년 총선의 승리를 장담하기 힘들다고 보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어, 그걸 알고 유승민 의원이 지금 자기 몸값을 높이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과연 합당까지 가겠느냐는 부분에서는 조금 회의적입니다. 앞으로 그 부분을 좀 더 이야기하실 거죠.
네.
그 합당 부분보다는 이제 이 당이 이제 아마 신당으로 가고 하면은 이제 소위 말해 연대란, 연대라는 형식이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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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선거연대, 예.
예, 뭐 선거 연대라든가 그런 형식을 취할 수밖에 없는 구도가 아닌가.
네.
이 이제 어떤 에, 화학적인 이 결합을 뜻하는 뭐 당에 뭐 입당하고 뭐 이런 부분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않겠나. 제가 보수지만 보수 내부의 기류들은 제가 느껴보면은 화학적 결합을 통한 뭐 한 당에 같이 들어와서 뭐 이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아, 예. 예. 음. 저도, 저도 그런 정도까지 양당이 통합할 수 있는 거는 아마 내년 총선을 거쳐서 대선, 차기 대선까지 가야 보수가 결집하지 않겠느냐.
예.
지금 당장 내년 총선에서는 그 바른미래당이라든가 보수들이 어떤 대연합에서 합당으로까지 가기 힘들다. 아마 가장 그 최선에 할 수 있는 게 수도권 연합공천 정도가 아닐까 이렇게 봅니다.
그러나 이 지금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박근혜 탄핵에 관한 관점들, 이
예. 예.
네.
부분은 사실은 연대든
예.
네.
합당이든 뭐 또 어떤 형식이든 보수 전체를 통합하는데 반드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화두고, 이 부분에 대한 정리는 왜냐하면 나중에 보수와 진보 간의 진영 싸움에서도 이 부분은 분명히 화두가 될 겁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보수 내에서 사전에 음. 이 부분을 정리해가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런 생각입니다.
근데 사실 뭐 꼴통 보수, 뭐 수구 보수라고 하는 쪽에서는 황교안 대표를 공격하는 빌미를 이런 걸 사용하지 않습니까? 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국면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어떤 역할을 했느냐 하는 부분에서 지금 추궁하고 있는 부분이 제가 알기로는 그 수구 꼴통이라고 이야기하기 하던 그 소위 말하는 친박 진영에서 그런 부분에서 황 대표를 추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나 이게 이제 그 탄핵이라는 화두를 올려두고 다만 이제 룰은 정해둬야 되겠죠.
예. 예.
이게 통합을 위한 이야기들이다, 논의들이다, 대화다, 이런 부분은 올려두되, 예, 예.
예. 예. 황 대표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자.
<laughs> 아유, 고민이 많으시겠습니다.
어, 그 이제 이, 어, 과거와
네. 네.
예.
또 이 미래, 뭐 이 두 부분을 갈라놓는다면은 미래를 향한 뭐 이야기들이다.
예. 예. 예.
네.
또 이 앞으로 뭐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될 이야기다. 이 전제하에서 통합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탄핵을 어떻게 볼 것인가, 이 부분을 선제적으로 하지 않으면 나중에 또 그 탄핵 때문에 당한다는 거죠. 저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중도 중, 중, 중입니다.
우파잖아요. 내가 보기에 옷에 우파던데.
저는, 저는 진, 저는 그쵸.
우파, 우파로 전향한 것 같은데.
전향 굳이 했다면 그러니까 어, 박근혜 탄핵 때는 완전 진보였고 조국 정국에서는 완전 보수였고 그러니까 저 같은
<laughs> 스윙 보터네. 예.
그게, 그게 정상이에요.
예, 저, 저 같은 중도가 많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이파도 저파도 아니고 이게 과연 옳으냐 아니냐 이런 판단을 저는 우리 황 대표께서 잘 하셔야 아, 지금 우리가 이제 한국당만 얘기한다면, 네, 되지 않을까.
예.
이건 이제 제, 제 개인 유권자 제 입장이에요.
근데 뭐 황, 황 대표는 사실 우리하고 좀 그, 그 거리는 멀지만 이제 조변하고는 가까워야 되고 그, 유, 그 유승민 저 전 대표 같은 경우에 어떻게, 어떻게 앞에 정치적 운명을 어떻게 전망하시면 예언을 한번
예, 예, 정답이 아니고. 네. 네.
예, 저는 제가 예측하는 것은 어, 뭐 틀릴 수도 있겠죠.
해보시죠. 예. 예. 예.
그렇지만은 이번 총선에는 에, 바른미래당이라든지 애국당이라든지 자유한국당, 그러니까 어, 야권 에, 통합이 어렵다 봅니다.
예.
불가능합니다. 왜? 그거는 외부적인 요인보다 아, 다 각 당의 이 지금 사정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습니다. 보세요. 애국당마저도 전국에 다 저, 저 공천을 해서 후보를 다 내겠다고 하는 마당에 바른미래당에도 유승민 의원 쪽에서도 다, 어, 그, 그, 뭐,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다 정치적으로 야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어떻게 정리가 됐습니까? 지금 자유한국당 내에서도 지금 정리가 안 되고 입당하는 사람마저도 막아내는 이 판국에 당대당 통합 물 건너갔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유승민 의원 말이 나왔으니까 드리는 말씀인데, 유승민 의원은 이번 총선을 통해서 배신자 프레임을 벗어야 됩니다.
네.
이번 총선에서 어, 살아남아야 아, 본인의 입지가 더 굳어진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서 출마하든 관계없어요. 분명히 살아남아야 되고, 어, 어떻게 보면요, 역설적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어, 남들이 다 박근혜 대통령 각하지당하십니다 할 때 유승민 의원은 아니올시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네.
뭡니까? 복, 정세 없는 복지는 없다, 이거 아니에요.
네, 네. 맞는 말이죠.
맞죠? 정세 없이 어떻게 복지를 실현해냅니까? 이 말을 했는데 그 딸랑이들이 지금 이야기하는 어, 뭐 친박 프레임에 걸려있는 이 사람들은 오로지 지당하십니다로 갔던 사람이에요.
네. 음. 음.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만약에 유승민이가 돌아오면은 자기들은 정말 간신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합쳐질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예측하는 거는 조원진 의원도 살아남아야 자기 어떤 어, 범위가 생겨요.
네.
어? 절충하든 합당하든 뭘 하든 조건을 내걸든 명분이 생기는 거고, 유승민 의원도 이번 총선을 통해서 살아남아야만이 화합에 대한 명분을 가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만약 살아남지 못하면은 뭐 화합 통합할 뭐 합의 협의할 이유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번은 이번 총선은 제가 각자 살아남을 생존의 게임에 들어갔다. 저는 그래 봅니다.
저는 조금 더 거시적인 거하고 미시적인 두 가지를 봤을 때 유승민 의원하고 지금 조원진 의원 이야기를 하셨는데 저는 조원진 의원이나 지금 유승민 의원이나 대구 지역구에서는 지금 거의 지금 당선이 불가능한 걸로 지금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왜 그분들도 한국당 받으면 되죠.
아, 근데 한국당 받기는 그 제가 봤을 땐 그 힘들 것 같고요.
네.
예, 두 사람 다 한국당 그 제가 합당이 전격적으로 될 가능성은 저는 낮다고 보기 때문에 두 사람 다 한국당 공천 받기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 조원진 의원은 비례대표로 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보고, 네. 네, 네.
뭐 근데 비례대표도 당선되는 것도 지금 국회 선진화법에 걸려있는 선거법 이게 지금 이 개정이 되면은 가능성이 있지. 지금 그대로 가면은 비례대표도 조원진 의원이 난망하지 않느냐.
네.
유승민 의원도 지금 지역구로는 난망하다.
네.
그리고 유승민 의원이 제가 살아남을 수 있는 아주 그 경우의 수를 따진다면은 내년 총선에서 한국당이 실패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당 그 뭐죠? 황교안 대표가 낙마 실패한 황교안 대표가 당연히 대선 후보에서 탈락하겠죠. 그 틈새에서 아마 자기가 지역구든 어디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서울에서 배지를 달든 달고 살아남으면 유승민 의원이 정치적으로 소생이 가능하다. 그래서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에요. 이분이 정치적 입지가 지역구에서 힘들 뿐만 아니고 향후 정치적 입지도 본인만의 당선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창당하겠다는 이유도 자기 지지 세력들을 많이 당선시켜야 돼요.
음.
그렇지 않으면은 여러 가지 조건에서 지금 유승민 의원은 굉장히 어려운 지금 고차 방정식을 풀고 있는 거죠. 자기 정치적인 그 입지에 있어서.
저는 뭐 이제 정치 신인이라서 아니 뭐 이 오히려 거시가 저는 편합니다.
<laughs>
그래서 거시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조국 대전을 거쳤지 않습니까?
예. 예.
네.
그 정말 진영의 그 상대방들이 어떤 이제 그, 그 실체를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정확히 봤습니다. 사실은 이 대한민국 살려면 경제 살아야 되고 안보 철저하게 돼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 두 가지라는 화두에 우리 국민들의 열망에 우리가 답해야 됩니다. 그 답은 유일합니다.
네.
중도를 끌어안고 보수와 중도가 통합해야 됩니다.
네.
그 보수의 그 화두가 중도를 끌어안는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통합은 이건 뭐랄까 절대절명의 사명이다, 소명이다, 보수에 있어서는. 그래서 이 부분 해결 못하고 미시로 내려가가지고 온갖 뭐 그 패거리 하고 하는 순간 이 보수 다 망합니다.
그렇죠.
저 이제 새로 이제 꼽히려고 하는 이 정치신은 망합니다. <laughs> 예.
네.
그거 망하려고 하면 제가 봤을 땐 친박을 좀 걷어내야 돼요.
예.
네.
친박 안 걷어내면은 내년 서울 총선 힘듭니다, 한국당.
역시.
황교안 대표, 그렇죠?
그러니까 중도를 끌어안으려면 역시 그 답은 공천이 아닌가
예. 예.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 이분이, 아,
대접하시면 안 돼요.
네.
이분은 그렇게 대접하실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공천을 잘 하시는 것이 그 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시간도 됐는데 여기서 마쳐도 되겠습니까?
벌써 끝나나요?
예.
네. 아, 네.
아쉬우면 다음 주.
다음 주에.
아, 또 하실 말씀 있어요.
저는 아니 저는 다음 주 나올 수 있는데 나오려면 분량이
아, 나, 나
<laughs>
분량이 짧아서.
모시겠습니다. 어, 모시겠습니다.
예.
네, 네. 자, TK 꼰대들의 화끈한 토크쇼 낄끼빠빠 여기까지입니다.
빠빠!
감사합니다.
예.